대부분의 사람들은 멍청해 보이는 게 두려워서 결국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는 바보가 되고 만다. 미래에 내가 살고 있을 꿈 같은 인생을 위해 남들이 잘 때 일하고 깨어 있어라. 꿈 같은 인생의 시작은 남들이 꿈을 꾸는 중에 시작된다. 현 시대 최고의 투자자라고 불리는 오픈에이아이의 창업자 샘 알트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책은 단 세 문장을 위한 삼백 페이지의 글을 판다. 물론 문학이나 소설 같은 스토리텔링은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자기계발, 경영 혹은 철학적 메시지를 담은 책은 수백 쪽의 페이지 속 숨은 단 한 문장에서 천문학적인 가치, 인생을 바꾸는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세 천만장자 댄 마텔은 왕따, 마약, 알코올 중독, 비만에 빠진 과거의 자신을 지금의 천억대 자산가라는 위치에 올려놓은 문장들을 공유했죠. 분명 이 스무 개의 문장 속에는 서른 권의 도서, 아니 그 이상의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꼭 반복해서 듣고 또 들으며 이 메시지가 필요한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세요. 그럼 사십오 세 천만장자가 과거의 자신에게 돈보다 더 남기고 싶은 스무 개의 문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기보다 완벽한 타이밍을 직접 만들어라. 최고의 준비는 행동이므로 생각 말고 행동을 해라. 빈곤한 사람들은 시간을 즐겁게 보내기 위해 돈을 쓰고 풍요로운 사람들은 자신의 자유로운 시간을 위해 돈을 쓴다. 즉, 내 시간을 갉아먹는 것에 소비를 멈추고 나의 시간을 절약해 줄 수 있는 것에 소비하라. 예를 들어 똑같은 돈이라도 누구는 순간을 즐기려 쓰지만 다른 사람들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밀프렙 혹은 식단을 구매하며 시간을 확보한다. 이기는 사람들은 많이 실패했기에 만들어지며 진짜 루저들은 사실 절대 실패할 일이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시도조차 하지 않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하기를 두려워한다. 하지만 그 도전을 통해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면 이야기가 달라진다. 실패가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 축구로 예를 들자면 슛을 하고 골을 못 넣더라도 다음에 더 좋은 킥을 찰 수 있는 방법을 배운다면 그것은 결국 패배가 아니라 승리로 기억된다. 그러니 실패를 두려워 말고 정면으로 마주하길 시작하라. 자신감은 스스로에 대한 평판이다. 만약 자신과 약속을 하고서 그 약속을 어긴다면 스스로에 대한 가치는 하락하기 시작하며 결국 자신이 가질 수 있는 것에 대해 과소평가를 하는 함정에 빠지게 된다. 그렇기에 자신과의 약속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라. 누군가 당신의 시간 혹은 노력을 부탁할 때 자신에게 도움이 될 경험일지 완벽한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그 의미는 그 부탁을 거절하라는 신호다. 잊지 말아야 할 부분은 오십 점짜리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면 백 점짜리 기회가 올 자리가 사라진다. 최고를 위해서 평범은 거절하라.
기회가 많아져서 요청이 생길 때까지는 마주하게 되는 모든 기회에 도전하라. 커리어 초반 혹은 사업 초반에는 기회가 보일 테고 그렇게 그 기회를 행동으로 지켜가다 보면 기회가 누군가의 요청으로 바뀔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바로 거절을 시작할 타이밍이다. 기회가 요청으로 바뀌기 전에는 항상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도전하라. 또한 당신이 거절해야 하는 것은 기회가 아닌 요청이라는 것을 명심하라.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정확한 방법은 그 미래를 내가 직접 현재로 끌고 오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을 이루려고 하지만 나는 이 부분을 조금 다르게 생각한다. 성공은 이루는 게 아니라 직접 끌고 와야 하는 것이다. 정확하게 무엇을 원하는지 결정한 후에 미래에 그걸 이룬 나의 모습을 행동으로 끌어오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직접 하지 않은 일에 대한 결과는 그 결과가 어떻게 되든지 불평하지 말아라. 다르게 말하자면 모든 일이 쉽게 풀리길 바라면 안 된다. 왜냐하면 그럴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직접 발로 뛰며 행동하지 않는다면 절대 결과는 원하는 대로 쉽게 나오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들은 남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부자인 사람들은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를 한다. 일상 속 당신이 친구들 혹은 가까운 사람들과 무슨 대화를 하는지 잘 지켜보길 바란다. 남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지 혹은 가능성과 아이디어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지 그게 당신의 미래를 보여주는 지표가 된다. 당신이 조언을 듣고 싶지 않은 사람이 주는 조언과 불평 그리고 비난은 듣지 않아도 된다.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다. 내가 조언과 불평을 귀담아 듣는 사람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 혹은 내가 하려는 행동을 이미 한 사람이다. 미래에 내가 원하지 않는 걸 이미 가지지 않은 사람들의 조언과 비평은 절대 듣지 않기로 했다. 당신이 하는 아주 작은 행동들이 당신이 하는 모든 것을 대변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작은 것은 타협하고 큰 것만 제대로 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그 작은 것들이 모여 큰 일, 큰 성공이 된다. 당신의 책상이 당신의 사업과 도전을 만들고 자기관리가 주변 다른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된다. 그러니 그 누구보다 작은 행동들에 집중해서 큰 결과가 인생으로 들어올 기회를 만들어라. 인생의 퀄리티는 습관의 퀄리티와 비례한다. 지금 당장 당신의 인생을 성공적으로 만들 세 개에서 다섯 개의 습관을 만들고 반드시 지켜라. 최고의 복수는 엄청난 성공이다. 어릴 때 따돌림을 당했고 무시를 당했던 내가 인생을 바꾸자고 마음을 먹었을 때 나는 그들이 틀렸기를 증명하기를 멈추고 두 번 다시는 거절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 나아갔다. 당신도 복수보다 더 큰 성공을 꿈꿔라.
이기는 사람은 항상 승리를 위해 집중하지만 패배자들은 항상 이기는 사람들에게만 집중한다. 만약 당신이 남과 비교하기 시작한다면 항상 당신 앞에는 누군가 있을 것이다. 즉, 비교는 절대 멈출 수가 없다. 그리고 인생에서 완벽한 비교가 가능한 사람은 단 한 사람, 바로 과거의 당신 자신밖에 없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멍청해 보이는 게 두려워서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는 바보가 되고 만다. 소셜미디어에서는 모든 분야에 대한 전문가를 쉽게 찾을 수 있다. 그리고 그들이 성공한 이유는 단 하나, 멍청해 보이는 시작을 결정했고 넘어섰기 때문이다. 나도 마찬가지로 시작할 때는 아무것도 몰랐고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도 않았다. 하지만 시작을 하고서 하나씩 배웠고 그 결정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멍청해 보일까봐 하는 걱정은 자신을 마비시키고 결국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는 바보로 만든다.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멈춰라. 시간은 당신이 만들지 않는 것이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시간을 불릴 수는 없고 더 가질 수도 없다는 게 사실이다. 즉, 시간은 당신이 어디에 쓸지 결정하는 것, 혹은 일부러 비워놓지 않는다면 절대 더 생길 수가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라. 시간에 대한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 당신의 마인드는 자신에게 끊임없이 하는 말을 실행한다. 누군가 나에게 어떻게 지내냐고 묻거나 요즘 어때? 라고 묻는다면 나는 항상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대답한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죠. 너무 행복해요. 모든 일이 기적 같아요. 항상 감사하며 매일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가 대답하는 이유는 우리의 두뇌는 항상 스스로에게 하는 말을 듣고 반복되는 그 말을 믿어버리기 때문이다. 그렇기에 그런 간단한 말들로 나는 내 두뇌를 원하는 대로 다시 세뇌시킨다. 그 결과로 지금의 나는 과거에 원하던 내가 됐고 미래의 나는 지금 내가 원하는 내가 될 것이다. 당신의 문제는 자본이나 자원이 부족한 게 아니라 그것들을 찾는 노력이 부족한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은 충분한 돈이 없어서 혹은 인맥이나 기회가 시간이 없어서 자신이 성공할 수가 없다고 핑계를 댄다. 하지만 사실을 돌아보자면 당신에게 부족한 것은 당신이 가지지 않은 것들이 아니라 아직 가지지 못한 것들을 얻어보려는 노력이다. 돈이나 자원 탓을 하지 말고 노력을 탓해라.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 중 하나는 혼자서 보내는 시간 동안 외로움을 느끼지 않는 것이다. 내가 배운 가장 가치 있는 능력 혹은 과정은 그 누구에게도 무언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이었다. 즉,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행복한 것, 그리고 많은 것을 가졌을 땐 더 행복한 것이다. 또한 그것들을 얻는 과정 속에는 혼자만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즉, 나만의 시간을 가지며 외로움을 타지 않는 것은 성공을 원하는 당신이 가질 수 있는 초능력 중 하나이다.
미래에 내가 살고 있을 꿈 같은 인생을 위해 남들이 잘 때 일하고 깨어 있어라. 꿈 같은 인생의 시작은 남들이 꿈을 꾸는 중에 시작된다. 아마 대다수는 아침에 알람이 울리면 조금이라도 더 자기 위해서 스누즈 버튼을 누르고 따뜻한 이불 속으로 들어가기 마련이다. 하지만 당신은 달라야만 한다. 매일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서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하지 않는 힘든 일을 먼저 끝내야 한다. 즉, 그들이 꿈을 꿀 때 깨어 있어야지 미래의 내가 꿈 같은 인생을 살 수 있다. 이번 영상 속 댄의 인사이트가 어떠셨나요? 가장 마음 깊이 와닿은 문장을 영상 아래의 댓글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주변 사람에게 나눠주세요. 단 한 문장이 모두에게 두려웠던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터닝포인트였습니다.